안녕하세요, 리얼브이 브이아이에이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미고 그녀보다는 난.
아미고. 네, 오늘 저희 빅스가 이렇게 출연하게 되었는데요. 집중할까? 얘들아, 싸우지 말자. 그만 먹고. 먹지 마.
다, 다 가져갔어 우리 거. 뭘 가져가?
있잖아, 형이다, 형.
우리 거 다 가져갔어.
형이야. 어?
형이고 뭐고 지금.
얘들아, 스물일곱이다. 응? 자, 얘들아, 싸우지 말자. 너무 착해, 너무 착해. 너무 착해. 오른손 줘. 난 너네가 꼭 이겼으면 좋겠어. 혁이도 해. 꼭 이길 바란다. 아, 자, 잠시만요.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좀 이대로. 너네 게임 안 해? 아미고TV 화이팅!